자, 이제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 문제의 장면이 나옵니다. 잘 보시죠. A러쉬를 간 상대팀이고 제 궁으로 다행히 잘 막아줍니다.
Retake, retake.
One enemy.
지난 영상에서 연승 후 초월 2까지 온 이 시점인데요. 초월 2 53포인트에서 다시 달려보겠습니다.
Match found.
심리적으로 너무 상태가 좋아서 느낌이 좋았는데 map은 아이스박스, 그리고 조합은 클로브, 소바, 브림, 체임버, 레이나. 어디서 익숙한 냄새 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인종차별 레이나 대 체임버 편인데요. 제 연승을 앗아간 레이나 친구이고 게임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Okay, Reina. You know you're representing Japan.
수고하셨습니다.
I hope every Japanese player reaches out to you.
Defenders win.
I hope so too. 아, 진짜 너무 심하다 이거는. 아.
영상 조회수가 엄청 터지면서 다들 사이다 반응을 보여줬는데 저는 제 연승이 깨져서 이때 몹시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도 유튜브 각 나왔으니 괜찮고 바로 다음 판 가겠습니다. 다음 판도 아쉽게 지고 그 뒤로 퐁당퐁당 승패로
Attackers win. One enemy
그렇죠?
제자리 걸음을 했던 것 같습니다.
remaining. Spike down C.
브리치 사가리 세로 nice 브리치.
Win.
바인드에서는 압도적으로 지고 또 로터스에서는 이겨주고
Attackers win. One enemy remaining.
하다가 어차피 제자리 걸음인데 생방으로 해보자 해서 방송을 켜서 진행을 해봅니다. 근데 저는 항상 방송할 때 1패종이라 매우 짧아요. 조합은 클로브, 브림, 투연막으로 해서 아마 다시 하게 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코로드 그거 해야 되는데. 각본 리뷰.
그치만 팀이 잘 막아주면서 이길만 할 것 같고 4대1 잠수만 풀면 진짜 할만할 것 같아요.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Clove, it's winnable. Clove winnable. Come on, let's play. 아, 들어왔네.
His elbow.
Elbow, elbow.
하지만 클로브의 미친 클러치로 1라는 내주지만 괜찮습니다.
근데 1, 2라운드는 뭐 사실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아, 까비!
1라도 라운드를 내주고 이제 buy 라운드를 진행해봅니다.
칼퇴근 할 수도 있어. 네, 1, 2라운드는 진짜 진짜 영향이 없어요. 나 솔직히 0대 5까지 가도 그건 이길만 해. 그런 판 너무 많이 이겨봤기 때문에. 근데 크로드는 확실히 mid 먹는 게 되게 중요하고 A 땅을 저렇게
mid 네온을 잘라주며 buy 라운드는 다행히 이겨주고 스타트는 좋습니다.
Nice! 한 판만에 방종은 아니겠지? 저번에 한 판만에 방종했어요. 난 진짜 방종해.
Two in 80 on Vice.
2 2 2 2 2 2 2 2 2.
One, L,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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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two, last two.
이어진 라운드에서 두 명을 자르지만 아쉽게 재활용에서는 집니다. But it's okay. 이 라운드가 진짜 아까운데 당연히 defuse 땡긴 줄 알았으나 해체를 풀더라고요. 그래서 매우 아쉬웠지만 괜찮습니다. Just nice try.
Last player standing.
Bro, defuse, why? 아니, defuse! 한 판만 방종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 문제의 장면이 나옵니다. 잘 보시죠. A러쉬를 간 상대팀이고 제 궁으로 다행히 잘 막아줍니다.
Retake, retake. 두 번 죽네.
One enemy
80 on Clove.
사이퍼의 call이 있었고 1대1 상황인데 갑자기 요루가
standing.
끼를 합니다. 억가샷을 맞았나? 어쨌든 클로브를 잘라주며 2대5 라운드.
어쩌냐! Yo, why did you say you? Who did you say you to? 오늘 aim은 잘 맞는데. 자, A, 앞당 먹어볼까? 미안하네.
여기서 aim 느낌이 좋아 two 연막이기도 하고 해서 A 앞당을 먹어보기로 합니다. 아쉽게 네온을 놓쳤지만 본대는 다행히 B였고 B러쉬를 들어온 상대.
와, 이거 네온을 심어두고 B를 간 거야?
근데 바로 GG치자는 요루.
I push one round. 와, 나 한 번 밀었는데 지금 나한테.
지난 인종차별 레이나 편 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팀의 실수 하나로 왜 이렇게 반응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팀으로서 팀원의 플레이와 시도를 비난하거나 탓을 하는 건 오히려 트롤 본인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는 대회 이런 것도 아니고 경쟁전이고 각자만의 생각과 플레이 스타일이 있는데 왜 같은 tier끼리 그걸 비난하고 까내린지 도무지 공감이 어렵네요. 팀원들이 답답하면 본인이 tier 올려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본인이 팀원들을 두고 체스를 둘 수 있게 노예 4명 구해서 5인 queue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타인에게 그러는 걸까요? 정작 본인이 kill을 놓치거나 실수하면 아, 난 아깝네. 우리 팀 뭐하냐? 이 마인드는 진짜 매우 이기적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제 push는 잘한 게 아니고 그 뒤로 절대 안 했지만 자신 있는 상태에서 변수를 노려본 겁니다. 원 연막이었으면 절대 안 나갔을 것 같고 본대는 B여서 팀으로서 정말 NT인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어보시죠. 저희 클로브와 요루가 한국인 듀오고 저랑 페이드는 솔큐, 사이퍼는 일본인인 상황입니다.
요루님 왜 그래요?
그래서 한글로 다독여주는데 그걸 듣던 페이드가 요루를 향해 큰 망치질을 해줍니다.
병 있냐 진짜. 크크크크크. 갱에 왜 이렇게 징징대.
근데 한 라운드 가지고 그러는 건 진짜 이해하기 어렵긴 하네요. 어쨌든 게임은 이어갔고 수비는 좀처럼 쉽게 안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2대7 스코어, 2대8 스코어지만 3대8로 연패를 끊고
오! 시스키 좋구요.
There's like two elbow.
Enemy down.
78 below.
어씨, 아 줌하지 말걸. 사실 뭐네. 내가 선택한 길이야.
Down A. One enemy remaining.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도 클로브 A 플레이로 막아줍니다. 그래도 저도 잘 풀려서 느낌이 좋았고 제대로 해보기로 합니다.
Winnable, let's go. 진짜 이길만해. Let's go B.
Wait, fake B go A, fake A go B.
Fake B go away. Cypher go away.
Okay.
사이다 페이드님이 제 발음 보고 칭찬해주셔서 혼혈이라고 해주고
<laughs>
Gotcha.
One B.
자신 있게.
One enemy remaining.
자신 있게.
피스톨을 이기고 이어서 buy 라운드도 이겨주며 6대8 라운드.
하나 둘 셋.
재활용은 또 내주고 페이드와 클로브의 2대1 승리.
Together, together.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냥 가만히 여기 가만히 있어. 싸우지 말게.
Nice. 아, 뭐야, 클로버스의 한국인이었어. 혹시 요루랑 듀오세요?
tracker에는 듀오라고 안 뜨길래 듀오냐고 물어봤는데 대답은 없더라고요.
<laughs> 진짜 맞나 본데. 벌써.
Main, main, main.
One enemy remaining.
Main? Nice try.
어쨌든 이어서 승패 승패하면서 7대10 스코어에서는 mid를 뚫으며 8대10.
We can go mid to A. Cypher go A main, and then we'll go strong mid. Clove is stuck.
One enemy remaining.
Oh, nice. Let's go!
I'm blind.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Nice.
다음 A rush도 잘 뚫어주며 9대10 라운드.
진짜 역전하겠는데 이거?
역전각이 진짜 나와서 다 자신있게 해줬지만
Last player standing.
Fuck. 아, 이거 어렵다.
설을 하고 라운드는 내줬습니다.
아니, 말리는 건 좋아. 말리는 건 좋은데 욕하는 거. 욕하는 거 미안하다 얘들아.
Spike down mid.
이때는 천천히 하는 줄 알았는데 A 뚫으면서 mid가 잘려서 스파를 떨궈주며 내주고 이어서 흐름을 잃어서 9대13으로 패배합니다.
까비.
아쉽게 게임은 졌지만 요루는 아무리 이해하려고 노력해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네, 방송이죠. 아니.
게임하는 내내 클로브도 실수하고 사이퍼도 실수하고 저도 실수하고 페이드님도 실수하고 요루도 실수하는데 자신의 실수를 잊고 팀원의 실수는 물고 넘어진다? 발로란트는 팀게임이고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완벽하면 Radiant 1등 해야죠. 아무튼 몇 주 지나서 갑자기 메일 한 통이 오는데
안녕하세요. 며칠 전 밴쿠버님 팀으로 코로드에서 만난 요루입니다. 당시 사이퍼가 저에게 shut up이라고 해서 라고 답변하였고 그 후로 게임에 예민해져서 피해 끼쳐드린 점 다시 한번 사죄합니다.
사과를 하신 것은 정말 기특하지만 사이퍼는 게임 내내 shut up 한 적 한 번도 없고 브리핑만 했는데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이게 편집본 다시 돌려봤는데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shut up이라고 한들 왜 저한테 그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 게임은 진짜 그냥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잘 풀렸으니 다시 게임을 돌려보겠습니다. 그 뒤로는 승리 후 그리고 또 승리,
Defenders win.
연속으로 승리할 수 있었고 잃어버렸던 제 점수도 복구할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브림pick하고 열심히 극복하고 브리핑하면 팀원들이 좋아해 주더라고요.
같이 하나 둘 셋.
이 어센트 판에서는 요즘 이 오딘 스킨이 정말 잘 맞길래 게임 내내 갈아버렸습니다. 이 오딘 스킨 진짜 맛있습니다.
One enemy remaining. One enemy remaining.
Nice.
One enemy remaining.
날라오는 제트도 잘라주며 트레이드 각도 만들고
No time, no time.
10 seconds left. Last player standing.
Nice.
이어서 11대2 스코어,
One enemy remaining.
13대2 스코어로 압도적으로 승리하면서 이번 act 드디어 초월 3 복귀하게 됩니다.
Nice.
이제 단 두 번만 승급하면 제 원래 tier 불멸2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불멸적인 상태로 돌아오겠습니다. 아! 요루가 찾을 수 있게 여러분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